네, 반갑습니다. 오늘장 마감 잘 하셨나요? 오늘 좀 이른 시간에 올려드리기 위해서 장 마치고 종목들을 좀 빠르게 정리를 하면서 시간 외 거래를 좀 하고 있거든요. 지금은 다 정리를 했습니다. 한일단조라는 종목을 지금 급등을 운이 좋게 바로 좀 했어요. 2810원에 첫 체결이 됐는데 제가 2830원에 주문을 넣고 체결이 돼가지고 급등을 해서 30원 그리고 20원, 2955원, 이때 다 매도를 하고 지금 나왔습니다. 일단 요 종목을 타겟으로 삼았던 이유는 일단 최근에 저도 요런 자리에서도 공략을 하고 꾸준하게 그 이후에도 계속 좀 차트 보여드리면서 설명드렸죠. 카운터 때 관점에서 내일 급등하기 좋은 날에 해당이 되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요 종목을 조금 타겟으로 삼고 대응을 했던 건데 운이 좋게 지금 시간에서 바로 반응이 있네요. 일단은 어떻게 지금 마감 시간까지 어떻게 마감할지 모르겠지만 내일 갭을 띄우고 5일선 위에 출발을 할 것으로 좀 예상이 되는데, 자, 아무튼 시가 이 움직임이 좋다면 내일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일단 오늘은 제가 좀 시간 관계상 지금 이렇게 종목을 정리해 봤거든요. 요걸로 볼게요. 요걸로 일단은 요거를 좀, 네. 자, 일단 차트를 조금 더 크게 보는 게 나을까요? 자, 일단은 자, 오늘 상한가를 기록한 종목, 제가, 와, 지금 케이사인도 급등을 하고 있네요. 오늘, 뭐로 봐야 될까? 케이사인이란 종목도 오후 핫타임에, 어제 이제 에넥스를 오후 핫타임에 공략을 하고 오늘 급등을 했죠. 오늘 핫타임에 좀 집중을 했던 종목은 K사인입니다. K사인이 엄청난 지금 또 시간에서 올라가고 있네요. 여긴 보이진 않지만 저는 그냥 전량 매도했거든요. 그죠? 갭이 꽤 크게 떠서 마감을 했어요. 그래서 일단 정리했는데, 자, 한일 단조도 마찬가지고 K사인도 역시 제가 집중했던 이유가 최근에 계속 말씀드렸죠. 요런 자리에서 카운터 때 급등하기 좋은 관점에서 계속 말씀을 드렸고, 어제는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충분히 급등할 만한 자리인데 좀 시세를 시원하게 좀 주지 못해서 아쉽다, 아마 그런 말씀을 드리면서 만약에 이런 라인들을 좀 잡아가는 모습, 상승의 모습을 그린다면 저는 계속해서 좀 공략급으로 보고 있습니다 라고 어제 유튜브 영상으로 좀 올려드렸던 것 같아요. 오늘 좋은 모습이 나왔고, 카운터택 이것도 자리였기 때문에 집중을 오후 핫타임에 좀 했던 건데, 시간 외에서도 와, 어떻게 마감할지. <laughs> 자, 일단은 오늘 케이사인 오후 핫타임, 그리고 뭐였지? 세화아이엠씨 혹시 공략하신 분들 많으실까요? 세화아이엠씨. 제가 최근에 저도 이제 공략을 해서 오늘 좀 몇 차례 수익 실현을 했는데 다 하진 않았어요. 다 하진 않고 일단은 세화아이엠씨 최근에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줬잖아요. 저는 어제 유튜브 영상으로 조정 나오더라도 요거는 가지 않을까. 근데 오늘 바로 쏘아줬습니다. 지금 시간에서 아마 요거는 빠지고 있을 거예요. 세화아이엠씨. 네, 요거는 좀 조정을 받고 있는데 일단 세화아이엠씨 같은 경우에 이제 그냥 올라섰으니까 제가 좀 주목했던 요 라인대에서 올라섰기 때문에 이제는 한 요 정도, 일단 요 라인이 일단 요런 지점이거든요. 요런 지점이고 요 구간에서 또 이 상방에 보시면 제가 자세하게는 선을 긋고 유튜브 영상으로는 맥점에 대해서 자세하게 좀 다루진 않습니다. 특별 강의 때 다루는 내용이기 때문에 이제 맥점의 기준을 잡고 요거 계속해서 대응해 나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윤석열 관련해서 동전주가 나왔다. 좀 관심 있게 볼만한 종목으로 최근에 언급드렸던 종목이잖아요. 그죠? 자, 오늘 네. 그죠? 요거 윤석열 관련주 동전 관심주. 네, 그래서 요것도 아무튼 오늘 좀 폭발을 했고, 어제 이제 스펙주 이제 본격적으로 상한가부터 쭉 살펴볼 텐데 제가 좀 염려했던 부분들이 그대로 나와 줬습니다. 일단 요거부터 볼까요? SK 5 스펙 어제 결국에 5호였나요? 5호인가 6호가 이제 상한가를 기록을 했지만 네, 5호였네요. 5호. 지금 시간에서 요거 오늘 하한가를 기록했고요. SK 5스펙 어제 상한가를 기록했지만 오늘 시가가 어땠죠? 마이너스 14% 출발했습니다. 네, 그래서 이 대장주와 후발주 반드시 알아야 돼요. 요거. 그래서 모르면 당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그래서 제가 요거를 공략을 했더라도 공략할 수 있지만 저는 홀딩해서 넘어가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런 멘트도 드렸기 때문에 좀 피해 보신 분들 없으시고 또 장중의 움직임을 활용해서 수익만 보신 분들이 많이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제부터 자연과 환경부터 볼게요. 자연과 환경, 오늘 이 위쪽에는 자연과 환경부터 에넥스까지는 어제 윤석열 관련해서 정리를 좀 해드렸죠. 어제 윤석열 관련해서 오늘 바로 이렇게 급등을 이 정도로 급등을 할 거라고는 생각 못했습니다. 어제 차트와 함께 또 이렇게 올려드렸는데 급소였어요. 에넥스 레드불 시그널 나올 때마다 올라가고 있는 종목이고요. 자, 윤석열 관련된 종목들이 어제 이어서 오늘도 급등을 했고요. 특히 이제 LH, 부동산, 재건축 이런 논의를 했다라는 소식에 뭐 자연과 환경, 웹스, 이화공영, 뭐 도시재생 뭐 3인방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일단 자연과 환경 같은 경우도 직전에 이런 고점대를 다 뚫어줬습니다. 다 뚫어서 마감을 했고, 어디까지 갈지 뭐 알 수 없어요. 뭐 일단 상한가를 기록했기 때문에 앞으로 뭐 요 라인을 크게 훼손하기 전까지, 그리고 5일선과 함께 추적해 나가야겠죠. 웹스라는 종목도 상한가를 기록을 했고, 이화공영도 급등을 했고요. 일성건설 다 이렇게 시세를 주고, 네, 시세를 주고 횡보 상방으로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 직전에 고점 벗어나기 전까지 네, 뭐 계속 뭐 먹거리예요. 앞으로 먹거리가 될 것 같습니다. 자, 희림도 지금 이틀 연속 강세를 보이고 있고요. 자, 진바이오텍이 오늘 좀 새롭게 찾아보니까 이것도 윤석열 관련된 종목이라고 하는데, 자, 이거 뭐 돼지열병 관련해서 움직임이 나왔었나 과거에? 네, 그죠? 돼지열병 관련해가지고 뭐 움직임이 와, 뭐, 자, 이런 종목이 자리를 잡고 이런 라인들 다 잡아먹는, 돌파하는 캔들 나오면 무섭게 또 올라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지금 바이오텍이 지금 요 자리까지는 굉장히 이 변동이 큽니다. 변동이 큰데, 자, 최근의 모습을 다시 한번 확대를 해서 보니까 급등을 하고 시세를 쭉 이어나가다가 생명선 한번 떨구고 요런 구간에서도 한번 시세 주고 한번 털고서 다시 또 올라섰거든요. 그러니까 계속 좀 힘이 다시 한번 강하게 들어왔기 때문에 일단은 한 7,000원 정도 라인, 그리고 5일선과 함께 뭐 저는 조정이 나온다면 이런 구간에서도 한번 관심 있게 보지 않을까 싶습니다. 진바이오텍. 자, 이그젝스도 윤석열이고, 프롬파스트, 대주산업, 유라테크, 뭐 UID, 그 세종시 개헌 뭐 관련해서 윤석열로 부각이 됐었죠. 시세를 주고 횡보, 생명선 벗어났지만 빠르게 회복을 해주면서 네, 5일선 타고 지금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것도 역시 이전에 뭐 이런 라인들 잡아보면서 훼손하기 전까지 5일선과 함께 프롬파스트, 뭐 유라테크 이런 종목들 보시면 되겠고, 자, 건설 뭐 함께 볼게요. 대우건설도 최근에 뭐 인수 뭐 이런 거 관련해가지고 인수합병, 네, 매각, 흥행 해가지고 지금 정말 잘 나가고 있습니다. 자, 효성 OMB라는 종목도 오늘 요거는 제가 공략했다가 좀 크게 재미를 보지 못하고 좀 아쉽게 정리를 했는데, 일단은 기술적으로 보시면 역시 시세를 주고 지킬 자리를 지키면서 상방으로 지금 쏘아줬습니다. 눌러주면 계속 눌리면 뭐 대응하다가 잘라야겠죠. 잘라야겠는데 일단 차트의 지금 흐름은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구간에서 한번 눌림 주면 뭐 저는 좀 관심 있게 요 구간 보지 않을까 싶어요. 효성 OMB. 자, 원익큐브도 일단 요런 자리, 요런 구간에서 네, 뭐 5일선 이렇게 올라오겠죠. 음봉 조정 밟고 뭐 바로 탄력적으로 간다거나, 이것도 지금 관심 있게 체크를 해야 되는 지금 차트 위치입니다. 자, 어제 시간에 상한가였나? 어제 시간에 아무튼 좀 6%대였나요? 네, 6.67% 상승 좀 마감을 해서, 네, 오늘 시가가 네, 6%대 출발해서 실을 주고 이렇게 마감을 했는데, 일단, 자, 요 정도 구간, 네, 요 정도 구간 크게 밀리기 전까지는 체크 저는 하고 있습니다. 자, 백산, 요거는 이제 시세를 주고 한번 조정 받았는데 탄력적이라면 바로 또 양봉의 흐름, 이런 식으로 또 치고 나갈 수 있는 모습이고요. 일단은 요 자리죠. 돌파, 지지, 벗어나고 저항. 그리고 눌려줬다가 요 구간에서 추세를 살리면서 돌파를 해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 구간 훼손하기 전까지는 계속 체크를 해보시면 되겠죠. 자, 오늘 뭐 최근에 제가 좀 집중을 했었던 동전주인데, 뭐 저는 뭐 집회까지 좀 갈 수 있지 않을까 했는데 오늘 장중에는 1,000원 네, 터치를 했어요. 앞으로 뭐 요 정도 좀 조정 주고 좀 더 저는 좀 크게 한번 기대를 해보면서 대응을 해보고, 자, 에넥스 어제 이제 요 라인을 다 돌파를 해서 오늘 멋지게 시세를 줬고요. 아쉽게 꼬리를 살짝 달고 마감했지만 뭐 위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자연환경, 웹스 이런 종목들과 함께 에넥스도 뭐 계속해서 관심 있게 체크를 5일선 잡고 뭐 해보는 거죠. 자, 가온전선, 이제는 뭐 전기, 전선 관련된 종목들인데, 자, 가온전선이 상한가를 좀 기록을 했고요. 일진전기도 오늘 강세를 좀 보였었고요. 대한전선 최근에 그죠? 요런 자리에서 짚어드렸던 종목이고, 요것도 5일선 빠지기 전까지 계속 관리하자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대원전선 같은 경우는 단일가 지금 뭐 지정 예고가 나왔네요. 뭐 무시하고, 뭐 빠르게 이렇게 또 시세가 나올 수도 있고, 뭐 조정 나온다면 역시 5일선 훼손하기 전까지. 쎄미시스코, 네, 점, 점. 그리고 뭐 오늘 아침 사장님께서 또 올려주셨던데, 네, 뭐 공략하신 분들도 뭐 계실 수도 있을 것 같고, 매매 복귀였나요? 네. 그래서 요거는 이제 쎄미시스코, 그죠? 특별 강의 때 말씀드리던 부분이었는데, 지금은 이제 카운터텍, 네, 특강에서 지금, 네, 학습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일단 뭐 정말 강하게 가고 있고, 내일 시가 프리미엄이 낮지 않으면 저는 내일도 공략 후보로 뭐 보지 않을까 싶어요. 뭐 저는 공략을 뭐 하질 않았는데, 뭐 지금 굉장히 강한 모습, 시장이 좋아할 만한 공시들을 다 쏟아내면서 급등을 해 나가고 있습니다. 자, 이제 스펙주 다시 돌아와서, 네, 정말 염려하던, 네, 갭하락 출발을 했어요. 갭하락 출발. 그렇기 때문에 나머지 스펙주들이 다 무너져서 출발을 했고요. 물론 다행히도 바로 빠지는 것이 아니라 그래도 시세를 줬기 때문에, 네, 뭐 정말 다행이었죠. 그래서 이런 종목들도 매매를 해볼 수 있겠고, 일단은 저는 이제 삼성스팩 4호는 대장이니까 요 종목과 함께 자, 신형 스펙 5라든지 뭐 SK5 스펙 정도만 체크를 해볼 것 같습니다. 자, SK5 스펙이 뭐 좀 더, 뭐 삼성스팩 4호가 만약에 잘 나간다면 SK5 스펙이 뭐 탄력적으로 또 반등을 해 나갈 수도 있겠죠. 자, 한일단조 일단 뭐 계속해서 상한가를 기록을 하지 못하고 있는데, 자, 내일 한번 체크를 해보고요. 자, 이제 그 밖에 이제 정치 쪽이네요. 뭐 삼보산업, 넥스트아이, 그 다음에 뭐 대성창투였나요? 그리고 YB엠넷까지 이준석 관련해서도 이 넥스트아이 같은 경우는 단일가 내일 3일차고, 내일 뭐 양봉의 흐름이 나오고 뭐 이렇게 빠지지 않는다면 뭐 저는 좀 관심 있게 또 볼 것 같습니다. 자, 선익시스템과 옵티시스는 이제 뭐 메타버스 관련주죠. 최근에 정말 강세를 보였던 종목입니다. 제가 요때 짚어드렸고 레드불 검색기에 포착이 되면서 급등을 했어요. 거의 뭐 100% 상승을 했는데 뭐 이렇게 상승했으니까 충분히 쉬어갈 만합니다. 뭐 앞쪽에도 보시면 올라가고 쉬고 올라가고 쉬고 올라가고 쉬잖아요. 그래서 이제는 요 구간에서 조금 탄력도가 상승에 좀 힘이 좀 지금 죽어 있는데 어떻게 될지, 갈 자리에서 계속 좀 가지 못하고 이런 식으로 빌빌거리면 결국에는 이렇게 또 하락 해 나갈 수도 있겠죠. 뭐 치고 나간다면 5일선 벗어나지 않고 치고 나간다면 뭐 언제든지 옵티시스, 선익시스템 아직 차트는 뭐 살아있기 때문에 계속 저는 보고 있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자, 두산중공업 원전 섹터 한번 볼게요. 어제 두산중공업 잘 나가고 있다. 어제는 우진만 우진? 우진 어제 말씀드리지 않았어요. 제가 어제 유튜브 영상 한번 다시 보세요. 자, 요런 자리에서 사실 요것도 제 기준을 아시는 분들은 급소, 맥점, 카운터택 다 보이잖아요. 그래서 우진 요게 오늘 음봉 잡아먹으면서 폭발을 했습니다. 뭐 뉴스도 나왔고, 뭐 시간에서 또 올랐네요. 시세를 주고 이어나가던지 조정 나오더라도 요거는 뭐 직전의 고점이라든지 어쨌든 5일선과 함께 계속 좀 체크를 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두산중공업이 잘 나가면서 두산 인프라코어와 두산 밥캣 이런 종목들도 함께 좋은 모습이다. 뭐 두산까지도 뭐 차트 함께 말씀드렸으니까 뭐 장중에 뭐 대응이 가능하다라면 뭐 충분히 이런 움직임 보면서 다 지금 공략해 볼 수 있는, 뭐 보성파워텍도 좋았고요. 우리 기술 같은 경우도 요 구간에서 네, 좀 횡보를 하고 있는데 일단 여기 일단은 좀 저항을 받을 수 있는 라인대가 이렇게 좀 있어요. 저항이 좀 큰 라인이거든요. 요 구간을 확실하게 돌파해 주면 요것도 이제 뭐 뻗어 나가겠죠. 자, 이제 티웨이 항공, 이제 뭐 백신, 뭐 여권 관련해서도 오늘 움직임이 있었고, 최근에 여행, 소비, 화장품 섹터도 특히 제가 좀 말씀을 드렸는데, 자, 티웨이 항공 오늘 좀 좋았고요. 대한항공도 최근에 요 자리죠. 요 자리. 레드불 검색기에 포착이 되고 나서 쭉 뻗어 나가주고 있습니다.
자, 토니모리라는 종목도 제가 요때 요런 자리에서 다 말씀을 드렸거든요. 화장품 섹터. 자, 그리고 CNC 인터도 네, 요때 언급드리고 지금 잘 나가고 있어요. 요거는 신규 상장주 공략법 딱 기준에 해당이 되는 종목이다 라고 말씀드렸고, 5일선 벗어나기 전까지 계속 욕심을 내거나 대응해 볼 수 있습니다. 한국콜마 같은 경우도 뭐 과거에 꾸준하게 좀 중간중간 말씀드렸던 종목이고요. 뭐 지금 네, 뭐 최근에 화장품 섹터가 좋아가지고 자, 저항, 저항, 돌파 한번 시도를 해주고 뚫어주고 지지받고 올라가고 있는 모습이고요. 자, 라온시큐어 요것도 오늘 좀 매매를 해봤었는데, 근데 뭐 참 움직임이 사실 요런 자리에서도 갈 자리인데 참 못 갔어요. 최근에도 다시 한번 만들고 있거든요. 갈 자리에서 좀 가지 못하고 밀렸다가 다시 한번 생명선을 돌파해서 움직임을 주고 있는데, 이번에는 좀 어떻게 시원하게 좀 갈런지 일단은 요 캔들을 크게 훼손하기 전까지는 관심 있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 요 정도 구간, 요 정도 훼손하기 전까지. 자, 그리고 뭐 케이사인도 뭐 백신, 요거는 사실 케이사인과 누리플렉스 두 종목은 제가 계속해서 디지털 화폐 쪽으로 말씀드리고 있는데, 뭐 케이사인도 오늘 매매하면서 보니까 그 백신 여권 테마 뭐 이렇게 같이 되어 있더라고요. 케이사인하고 라온시큐어 요거 뭐 보안 쪽에 같이 공통점이 있어서 그런가요? 자, 아무튼 시간 외에서 뭐 2, 3%대 지금 상승 중에 있는데요. 항상 차트와 모멘텀이 살아있는 종목에 집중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일단 요거는 일단은 뭐 시세를 주고 조정이 나오더라도 이제는 그러니까 요거는 계속 5일선만 따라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5일선만 따라서 보시면 될 것 같고, 누리플렉스도 요것도 굉장히 급하게 이렇게 올라왔죠. 그래서 충분히 또 숨 고르기를 할 수 있어요. 할 수는 있는데 5일선 뭐 지키면서 이어지는지 보시면 되겠고, 다 같아요. 자, 케어랩스 같은 경우는 오늘 레드불 검색기에 포착이 됐습니다. 요거는 시간에서 요것도 좀 올라가고 있네요. 자, 삼성, 뭐 여기 지금 제가 오늘 제대로 평소처럼 정리를 못해서 참 좋은 여행, 뭐 노랑풍선 맥점이죠. 모두 투어 역시 오늘 좋았고, 하나투어 특히 인터파크가 오늘 상당히 또 강세를 보였습니다. 뭐 내일도 뭐 계속 이어질 수 있는 모습이고요. 자, 삼성제약 같은 경우도 오늘 뭐 쭉 밀렸다가 또 꼬리를 달고 마감을 했고요. 제가 요거 6월 4일인가요? 발표 말씀을 드렸고, 조금 아쉬운 모습이긴 한데 어쨌든 뭐 그래도 다시 5일선을 벗어났다가 살리는 모습이기 때문에 뭐 저는 요 라인을 다시 좀 훼손을 하면, 요 구간까지도 훼손하면 안 볼 것 같습니다. 그 전까지. 그리고 디데이는 1차적으로 중요한 라인 일정이 6월 4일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자, 셀루메드 오늘 급등을 했죠. 갑자기 좀 폭발을 해서 저도 좀 제대로 공략을 좀 하지 못했는데, 자, 아무튼 이런 자리, 네, 어떤 자리에서 좀 시세가 나오는지 특별 강의 때 말씀드리는 뭐 급소, 맥점 라인에서 지금 시세가 계속 나와주고 있습니다.
오늘 증권 발행 결과, 요거 공시가 나왔는데, 뭐 제가 좀 기다리던 이런 부분들이 뭐 이미 나왔고, 이제 여기서 시세가 이어지지 않고 다시 요 캔들 뭐 저가 훼손을 하면 저는 안 볼 것 같아요. 자, 이수화, 요거를 좀 말씀드리는 이유는 오늘 뭐 좀 뉴스 요거보다도 썬바이오. 자, 썬바이오 요게 오늘 3시 13분에 나왔던 자, 썬바이오, 이수화, 썬바이오의 2대 주주인가요? 아무튼 이수화학이다 라고 제가 최근에 정리를 해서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잠시만요. 제가 시간에 의해서 좀 보던 종목이 있어서, 네. 자, 한번 이수화학 지금 기술적으로는 좋은 모습이라고는 볼 수가 없어요. 언제 딱 처음 일단 다시 한번 관심 있게 보면 될까요? 13,000원 구간입니다. 13,000원 구간 생명선이 떨어지면서 일단 생명선을 돌파를 하고, 그래도 요거는 조금 아직 아무튼 차트는 그냥 그렇지만 썬바이오 얘기들 기사들이 또 오늘도 나와가지고 관련주로 좀 기억을 좀 잘 하고 계셨으면 좋겠다라는 의미에서 이렇게 좀 다시 한번 좀 보여드리고 넘어갈게요. 뭐 차트는 아직 제가 잘 모르는 자리입니다. 제가 좀 공략을 잘 하진 않는 자리고, 네, 아예 요거를 켜놨었구나. 오늘 뭐 한일단조, 신성통상 한번 보고 있습니다. 자, 시너지 이노베이션. 자, 시너지 이노베이션도 어제 좀 시세를 줬다가 뭐 조정을 받았는데 제가 5일선 벗어나지 않으면 계속 좀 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빠르게 넘어갈게요. 자, 이루온, 뭐 애니능률, 요것도 사실 애니능률도 위쪽이고, 그죠? 윤석열 쪽이고, 이루온, 뭐 한일단조 넥스트아이 같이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루온하고 조금 아쉬워요. 아쉽고 PPI도 조금 아쉽고, 제가 다 요때 언급을 드렸어요. 이미 앞쪽에 말씀을 드렸던 종목입니다. 넘어갈게요. 자, SMCNC도 정말 미친듯이 움직이고 있어요. <laughs> 미친듯이. 오늘 단일가 이제 지정이 돼서 내일 지정이 3거래일 동안 30분 단위로, 네, 단일가 거래가 되는데, SMCNC 움직임과 함께 SM라이프 디자인 뭐 계속 보고 있는데요. 이게 뭐 탄력적으로 흐름이 나오진 않아서 저도 오늘도 뭐 매매를 했다가 요거는 뭐 본절 뭐 짧게 정리하고 나왔고, 자, 삼성 엔지니어링도 뭐 차트가 네, 박스권 상단, 네, 상승 추세를 그리고 있는 종목이고요. 에코캡, 그 다음에 이제 대원화성은 이제 자동차 섹터에서 리비안 뭐 상장 관련해서 뭐 최근에 한번 관심 있게 뭐 이렇게 관심 종목으로 편입을 한 종목이다. 뭐 최근에 계속 말씀드리고 있고요. 자, 세방전지도 요때 언급드렸죠. 요때 맥점이었습니다. 특별강의 때 말씀드리는 맥점 딱 자리에서 언급드리고 급등을 했던 종목이고, 요런 자리 무너지고 최근에 이제 다시 한번 요 구간을 소화를 하고 있기 때문에 뭐 이렇게 좀 보고 있고요. 한국전자인증 어제 뭐 시원하게 매매를 했던 종목이고, 요거는 오늘 뭐 저는 시작과 함께 일단 정리를 했었는데, 좀 뭐 이어나가든지 뭐 조정이 나오더라도 요거는 계속 볼 수 있습니다. 5일선 벗어나기 전까지 체크 하시고요. 토스 관련주였죠. 자, 그리고 이제 모나미, 신성통상, 요게 지금 계속 끼를 부리고 있어요. 뭐 지금 방금 뭐 보셨겠지만 뭐 저는 뭐 장중에도 대응을 했었고 시간 외에서도 그냥 뭐 계속 보고 있습니다. 어제 제가 유튜브 영상으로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그냥 뭐 정말 대놓고 뭐 사더라. 그죠? 오늘 저는 사실 좀 조정을 받을 줄 알았거든요. 시원하게 올라가더라고요. 시원하게. 그래서 아무튼 신성통상 뭐 계속 보고 있고, 요거 이슈가 지금 독도. 자, 독도 검색해 보시면, 자, 뭐 전 총리 독도는 한국 땅 견해 밝혀. 아, 이러면은 신성통상 악재인데. <laughs> 네. 근데 아무튼 지금 중요한 게 요거는 이제 전 일본 총리 이런 글을 올렸다라고 나와 있고요. 계속해서 오늘 오전부터 이재명, 서경덕 교수, 도쿄 논란, 지금 독도 노린다 보시면은 계속 지금 이슈가 되고 있죠. 요거 독도는 일본 땅이다. 도쿄 올림픽 지도에서 삭제 못한다. 자, 그래서 지금 이 이슈로 좀 움직이는 건지 아니면 또 다른 뭐 재료가 있는지, 일단은 신성통상과 모나미, 네, 이렇게. 그리고 뭐 하이트 쪽도 있죠. 하이트 쪽도 과거에 움직였었던 종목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요게 강해요. 단일가 지정 예고, 급등을 해가지고 지정 예고 공시로 나왔는데, 요거 무시하고 뭐 내일 만약에 내일도 시세를 주면 단일가 지정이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조정 나오더라도 뭐 저는 계속 볼 것 같아요. 일단은. 자, 넘어갈게요. 삼성 출판사 오늘 레드불 검색기에 좀 포착이 됐던 종목입니다. 오늘 제가 요거 오늘 뭐 요것도 저도 공략을 했었는데 제가 오늘 장중에 올려드렸던 에넥스 요거 보시면 밑에 <laughs> 네, 오늘 레드불 시그널 일론 머스크 관련주가 떴습니다 라고 말씀드렸죠. 그 종목이 바로 삼성 출판사였어요. 네, 삼성 출판사. 네, 요게 아마 제가 몇 시에 올려드렸죠? 이게 10시 16분에 올려드렸는데 제가 포스팅하고 뭐 정적을 갔다가, 그죠? 요때였네요. 요때 하고 정적 갔다가 쭉 무너졌어요. 무너졌다가 마지막에 다시 한번 좀 돈이 좀 들어왔긴 했는데, 자, 어쨌든 일단 요거는 한 요 정도 구간, 요 정도 범위 내에서 좀 엎치락 뒤치락 했던 라인입니다. 그래서 레드불 시그널과 함께 지금 주목을 다시 한번 받을지, 네, 토박스 코리아와 함께 체크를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토박스 코리아도 어제 갭만 띄워놓고 밀렸고, 제가 이런 자리에서 다시 한번 관심 있게 볼 수 있는 종목으로 말씀을 드렸고, 지금 시세가 지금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JC케미칼도 최근에 제가 좀 편입을 했는데 이게 뭐 크게 조정 없이 탄력적으로 가고 있고요. 제주은행 쭉 이렇게 좀 횡보를 하면서 저점을 좀 높여 나가면서 움직임을 주고 있는 종목이고, 중앙에너비스 어제도 말씀드렸고요. 오늘 갭만 띄우고 이런 조정 나왔는데 요거 5일선 벗어나기 전까지 체크. KG ETS도 최근에 뭐 계속 이런 자리에서 말씀을 드렸고 뻗어나가지고 5일선 벗어나기 전까지 일단 요거는 일단 요 정도 구간 훼손하기 전까지 일단 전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인산가라는 종목도 계속 좀 끼를 내고 있는 종목이고요. 맥점이고 여기서 또 바로 끼를 낼 수도 있는 모습. 파인테크닉스도 뭐 잘 나가고 있고, 예스24도 횡보한 다음에 이렇게 상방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더라고요. 동양에스텍 같은 경우는 시세주고, 이거 카운터백 관리 종목인데 생명선 벗어나기 전까지만 딱 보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한국맥널티까지도 최근에 좀 관심 있게 보고 있는 종목입니다. 자, 아무튼 오늘 제가 저녁에 좀 일이 있고, 그 다음에 또 매일 제가 하던 대로 하면 강의 준비할 시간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주 이제 토요일 날 레드불 특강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오늘 일찍 이렇게 올려드리고, 평소처럼은 정리를 해서 올려드리진 못하지만, 아무튼 어제 올려드렸던 영상과 포스팅과 오늘 영상 참고하시고 내일장 잘 준비하셔서 복귀도 잊지 마시고요. 내일장도 모든 분들 좋은 성과, 수익 잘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